나는 다른 거 가져갈 필요 없어. 당신만 담아서 가면 될 거야. 남편이 하도 가짜나서 끌끌끌 웃다가 생각하니까 그래도 어떻게 되었든 나를 제일 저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에라, 가방에 들어가지 말고 도로 데리고 살아야 되겠다. 그 가방 도로 치워! 그랬단 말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가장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내에게는 남편이요, 남편에게는 아내인 것이요. 바가지 끓는다고 자꾸 말하는데 사람들이 바가지 끓지 마라, 바가지. 요사이 바가지가 어디 있어요? 바가지 끓는다는 말은 옛날에 시골에 여러분 플라스틱 그릇이 없을 때는 전부 바가지를 가지고서 물을 퍼고 무엇을 담았지 않습니까? 지붕 위에 이렇게 박는쿨이 올라가서 그 박이 열리면은 그 박을 톱으로 타서 속에 있는 것을 걷어냅니다. 그 속에 있는 걷어내서 나물로 해먹으면 맛이 있어요. 그런데 그 바가지를 그냥만 안 돼요. 쪄야 돼요. 쪄가지고서 그 다음에는 햇빛에 말리기 전에 또 밀어야 돼요. 밀면 껍질이 벗겨지고 반질반질해지면 햇빛에 말리면 쭈글쭈글합니다. 좋은 바가지가 되어요. 그 바가지를 한두 해 쓰면은 바가지 안에 여러 가지 불순물들이 묻어가지고서 시커멓게 된 것입니다. 바가지가 시커멓게 돼요. 그러면 부인들이 이 바가지를 가지고 우물가에 가서 속에 있는 것을 긁어냅니다. 삭삭삭삭삭삭 긁어내는 소리가 나요. 그 바가지 긁는다 그럽니다. 바가지 긁는다. 그래서 집에 와서 남편에게 잔소리하는 것을 바가지 긁는 소리 한다고 합니다. 부인들이 바가지를 긁으니까. 그런데 그 바가지 긁는 것이 반드시 나쁘지 않은 것입니다. 바가지 긁는다는 의미는 속에 불순